엄튜브 시청자 여러분, 엄성섭의 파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결국 대한민국에 대해서 최후 통첩을 했습니다. 미국과 관세 합의를 체결하지 못한 국가 15%에서 20% 사이의 관세를 매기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15% 이하의 협정을 맺은 나라는 영국밖에 없습니다. 영국은 미국이 무역 흑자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대한민국은 이제 최소 15%의 관세가 부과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무조건 일본 그리고 유럽연합과 같은 15% 관세를 사수를 해야 합니다. 이재명 정권이 명운을 걸고 지켜야 될 바로 그 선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재명 대통령 강 건너 불구경합니까? 그동안 뭐 하셨습니까? 미국과 협상 이제 사흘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동안 조용히 있다가 오늘에서야 방미한 협상단한테 보고받고는 끝까지 최선을 다해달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것도 서면 브리핑으로 했습니다. 소통 소통 강조를 하고 국민들하고 삼겹살집에서 삼겹살 굽고 그리고 소주도 한잔하시던 그런 분 아닌가요? 대한민국이 지금 일촉즉발의 위기입니다. 미국이 대한민국을 왕따시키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까지 나옵니다. 이 정도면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대국민 담화를 하든 아니면 기자회견을 하든 국민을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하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들한테 가장 친근하고 또 그리고 소통을 잘하겠다, 이렇게 약속했던 분 아닙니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닙니까? 협상 전략입니까? 아니면 어쩌라고요입니까? 그동안 대통령실 대책회의에서 대응 방안 발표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없었습니다. 지난 25일 강훈식 비서실장이 통상 대책회의 열었습니다. 26일에는 정책실장하고 위성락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긴급회의를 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없었습니다. 25일에는 부산에서 타운홀 미팅을 했고 26일에는 대통령실이 이 대통령의 공개 일정을 없음으로 공지했습니다. 28일에 이 대통령이 협상 상황 보고받았다, 이렇게 보도자료 냈습니다만 어떤 말씀을 했는지 이런 방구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이 대통령 이달 들어서 국무회의 등에서 공개적으로 관세 협상을 거론한 적이 없습니다. 소통 소통하시던 분인데 최소한 국민한테 상황은 설명을 해주셔야죠. 협상이 진행 중이라서 대통령이 가타부타 말하는 게 부적절하다, 이런 말씀이라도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혹시라도 관세 협상이 잘 안 될 때를 대비해서 책임을 회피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힘 탓을 합니다. 난데없이 반미 친중 타령을 하면서 이미 협상에 실패한 것처럼 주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발 조용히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미국 조야에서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에 대해서 미국이냐 중국이냐 선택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브라이언 매스트 미국 하원 외교위원장, 한국의 일부가 미국과 중국 양쪽을 모두 만족시키려 하지만 양쪽을 다 잡으려 한다면 결국 모두가 피해를 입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심지어 미중 모두를 지지하려는 시도를 미국은 모욕으로 받아들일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한미 동맹 전체를 약화시키는 그런 결과로 이어질 것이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런데도 민주당은 반미 친중 타령 그만하라고 합니까? 이 사람뿐입니까? 미 국방장관, 많은 국가가 중국과의 경제협력, 미국과의 방위협력을 동시에 하려는 유혹을 받을 것을 안다. 우리는 이 중요한 지역에서 동맹 파트너들이 중국에 종속되도록 두지 않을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스티브 배넌 전 백악관 수석전략가 대놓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국이 미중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것은 불가능하다. 중국이 한국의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태도를 확실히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너네 중국 편 들어? 그럼 아웃! 이 얘기잖아요. 대통령만 조용합니까? 아닙니다. 그 많던 청산가리 김규리들 어디 갔습니까? 뇌송성 구멍 탁 이러면서 광화문 가득 메웠던 그 사람들 어디 있습니까? 지금 미국이 관세를 빌미로 해서 무슨 요구를 합니까? 30개월 이상 미국산 소고기 수입해, 쌀시장 개방해, 이런 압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가만히 있습니까? 지금이라도 광화문 나오셔야죠. 38도라서 더워서 안 나옵니까? 민주당 특히 호남 의원님들 왜 조용하십니까? 광우병 얘기 퍼뜨렸던 MBC 왜 조용합니까? 지금 세간에는요, 이재명 쉐쉐 관세라는 그런 말까지 나옵니다. 이재명 정권이 균형 외교니 실용 외교니 이런 얘기를 하면서 쉐쉐 쉐쉐 이렇게 외쳐대니 미국이 보복 관세를 매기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특검 어땠습니까? 미군의 핵심 시설 오산 공군기지 압수수색했잖아요. 대미통인 김장환 목사, 이영훈 목사 압수수색했잖아요. 미국에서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미국과 협상에서 일본과 같은 15% 관세를 지켜내지 못한다면 많은 국민들이 이건 쉐쉐 때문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일본과 같은 15% 관세 이거 받아낸 유럽연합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그동안 엄청난 노력을 했습니다. 유럽연합의 마로시 셰프초비치 무역 경제안보 집행위원 문턱에 달듯 워싱턴을 방문했습니다. 미국 협상 상대하고 수시로 통화를 했습니다. 얼마나 치밀했으면 미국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할 정도입니다. 2월부터 7번이나 워싱턴을 갔다고 합니다. 미국 측 협상 상대하고 전화통화 그리고 영상통화 합쳐서 100시간 넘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속된 말로 바짓가랑이 붙잡고 늘어진 겁니다. 이재명 정권 이 정도로 했습니까? 트럼프가 전화 안 받으면 받을 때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찾아가야죠. 제가 오지 말래 이렇게 국민들한테 변명하실 겁니까? 통상협상에서는요, 조용한 외교를 선택한 대통령. 그런데 국방일보는 깨알같이 질타를 합니다. 안규백 국방장관에게 국방일보가 장관 취임사에서 핵심 메시지를 빼고 편집했다 이렇게 지적을 한 겁니다. 심각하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기강 잘 잡아 이런 얘기까지도 했습니다. 왜 그러냐? 국방장관 취임사에서 내란 이 언급을 싹 뺐다는 게 이유입니다. 군인들 왜 잘 보지도 않지 않습니까, 이 국방일보. 그런데 국방일보까지 깨알같이 보고 지적을 한 겁니다. 이렇게 꼼꼼한 분인데 왜 관세 협상하는 사람들한테는 한마디도 없습니까? 그리고 왜 직접 행동 안 하십니까? 이재명 대통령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필요하면 트럼프 가랑이 밑이라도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셨지 않습니까? 이제 사흘 남았습니다. 지금이 그때입니다. 엄성섭의 파격이었습니다.